오 년 만에 찾아온 전남편 목적은 내 보험금이었다. 병원에서 온 우편 봉투를 처음 발견한 건 내가 아니라 우리 딸이었다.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가 책가방을 내려놓고 식탁 위에 올려둔 그것. 흰색 봉투에 적힌 굵은 글씨. 입원 진료비 안내 보호자 확인 요망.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봉투를 열었고 그 안에서 튀어나온 이름을 보는 순간 손이 굳어버렸다. 환자명 강도현. 내 전남편이었다. 놀라운 건 그게 아니었다. 보호자 명란에 적힌 이름이었다. 김지연 나였다. 이혼한 지 사 년이나 지났고 번호도 차단한 지 오래다. 그런데 보호자란다. 이건 단순 실수가 아니었다. 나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뒤이어 나온 진료비 세부 내역을 넘겼다. 입원 기간, 진료 내용, 그리고 마지막엔 보험 처리 여부. 거기에 적혀 있었다. 보험 수익자 김지연 전 배우자. 이 순간 머릿속에서 알 수 없는 전조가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다. 왜 지금? 그리고 왜 내 이름을? 나는 봉투를 접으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도연아, 또 무슨 짓을 벌이는 거야. 그 시절 도연은 항상 보험과 돈 이야기를 달고 살았다. 결혼 후 그의 첫 사기꾼 기질은 결혼 반지를 살 돈을 집에서 훔쳐가던 순간부터 시작됐다. 작은 거짓말이 습관이 되면 결국 사람의 삶 전체가 거짓이 된다. 그가 그랬다. 이혼 직전엔 나 몰래 대출을 받아 내 명의로 돌렸고 심지어 내 주민번호로 보험을 가입한 적도 있었다. 그때까지도 나는 바뀔 거야라는 희미한 기대를 품고 살았다. 이제 와 생각하면 우스울 정도로 순진했다. 그에게 마지막으로 들은 말이 떠올랐다. 넌 참 내가 없어도 잘 살겠지? 난 알아서 살아보면 되니까. 그 말은 헤어짐이 아니라 새로운 사기의 시작을 예고하는 소리였던 걸 그때 몰랐다. 나는 병원 번호를 찾기 위해 영수증을 다시 들여다봤다. 그러나 느낌이 이상했다. 영수증 제일 하단에 작은 적힌 글. 진료 내용 상세 확인은 환자 서명 후에만 제공됩니다. 환자 서명, 도연의 서명이 필요하다. 그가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둔 건가? 아니면 의도치 않은 흔적인가? 머릿속에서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뭔가 또 있었다. 영수증 뒤편에 얇게 눌려 남은 볼펜의 흔적. 나는 종이를 창가로 들고 빛에 비춰보았다. 희미하지만 분명히 보였다.
보험 변경은 다음 주에. 그 여자 설득 끝. 일단 아프다는 걸 보여줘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 줄. 끝나면 다 내 거야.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이건 메모였다. 그리고 그 여자는 내가 아니었다. 나는 웃음이 비죽 터졌다. 참 한심했다. 아픈 척을 한다고? 보험을 바꾼다고? 그럼 보호자 이름을 굳이 내 것으로 남겨둘 이유가 뭘까? 딱 하나. 나를 수익자로 묶어둬야 도연이 움직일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는 뜻이다. 보험금. 그 단어가 머릿속을 스쳤다. 나는 즉시 휴대폰을 켜 보험사 앱에 접속했다. 가입 정보 열람을 눌렀다. 바로 뜨는 창. 인터넷 열람 불가. 고객센터 문의 필요. 숨이 막혔다. 도연은 원래 보험 쪽으로 꼼수를 쓰는데 전문가였다. 이건 내 정보가 아니라 그가 설정한 권한을 따라가는 수준이었다. 아니 설마. 가슴이 두근거리며 고객센터로 전화했다. 본인 인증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는 평범했다. 그런데 직원의 다음 말이 비수를 꽂는 듯했다. 최근에 수익자 정보 변경 요청이 있었는데요. 혹시 맞으신가요? 아니요. 전혀요. 그럼 어떤 분이신지요? 병원에서 보호자 확인이 왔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순간 내 몸이 얼어붙었다. 병원? 보호자? 보험사는 계속 말했다. 김지연 님이 병원 측과 함께 수익자 변경 서류를 요청하셨다고. 잠깐만요. 그게 제가 아니라면 누구죠? 직원이 머뭇거리다 말했다. 남성분 목소리였습니다. 본인 인증은 김지연님 주민번호를 사용하셨고요. 분명했다. 도연이다. 그는 내 주민번호로 본인 인증을 했고 나를 가장으로 둔 상태에서 보험금 구조를 바꾸려는 중이었다. 나는 소파에 털썩 앉으며 한 손으로 얼굴을 덮었다. 이 인간 진짜 미쳤구나. 하지만 이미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다. 사 년 동안 연락이 없던 사람이 갑자기 병원을 끌어오고 보험을 건드리고 보호자를 내 이름으로 두는 건 한 가지 목적뿐이었다. 돈. 그리고 그 돈을 얻기 위한 방법. 사고, 질병, 사망. 그는 어느 것이든 상관없었다. 머릿속을 스치는 기억이 있었다. 이혼 전 도연은 술 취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너 괜찮아 보이니까 보험료 좀 더 얹자. 돈 되는 구조야. 나는 그때 머리를 쥐어박고 싶었다. 저 말을 왜 심각하게 듣지 않았을까? 점점 확신이 들었다.
이건 단순 진료비가 아니라 보험 사기다. 그리고 그 중심에 내가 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영수증을 다시 펼쳤다. 그러자 하단에서 또 하나의 의미심장한 문구가 눈에 들어왔다. 보험금 지급 요청 처리대기. 요청 날짜는 단 일주일 전. 도연은 이미 움직였던 것이다. 나를 보호자로 둔 이유도, 나를 수익자로 둔 이유도 모두 계산된 움직임. 그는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는 명분을 만들고 있고 병원과 보험 사이에서 나를 필요한 사람으로 구조화한 것이다. 그러나 그는 몰랐다. 이런 구조는 나 같은 사람을 가장 위험하게 만든다는 걸. 이건 단순한 사기가 아니라 나를 사고의 원인으로 만들려는 가능성까지 포함된 거다. 갑자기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다. 설마 날 이용해? 아니다. 그 남자라면 뭐든 가능하다. 나는 즉시 딸에게 말했다. 오늘은 나가지 말고 방에서 쉬고 있어. 엄마가 할 일이 좀 있어. 손이 떨려도 나는 침착해야 했다. 그 순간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 알 수 없음. 받자마자 들리는 익숙한 숨소리. 말하지 않아도 누구인지 알았다. 도연이었다. 지연아, 너 내 편이잖아. 그 한마디에 오싹함이 전신을 덮었다. 뭐? 시간이 없어. 내일 큰일이 날 수도 있어. 뭐라고? 그러니까 그냥 인정만 해줘. 잠깐만. 그럼 다 끝나. 그리고 끊겼다. 난 숨을 들이켜며 속삭였다. 그래. 내가 뭘 노리는지 끝까지 확인해 주마. 전화를 끊고도 한참 동안 나는 그대로 굳어 있었다. 도연의 마지막 말. 내일 큰일이 날 수도 있어. 그리고 인정만 해줘. 그럼 끝나. 그 말의 의미는 단 하나였다. 내가 그의 사고의 공범이 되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니, 더 정확히는 내가 그의 사고의 원인처럼 보이도록 만들 가능성까지 포함돼 있었다. 나는 호흡을 가다듬고 휴대폰을 다시 들었다. 보험사 직원이 말했던 문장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다. 최근 수익자 변경 요청이 있었고 목소리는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모든 설계를 끝냈다. 보험을 건드렸고 보호자를 나로 묶었고 병원 기록까지 조작했다. 다음 단계는 사고. 나는 곧장 경찰 사이버 수사팀 그리고 보험사기 수사대 번호를 찾았다. 하지만 신고를 하기엔 증거가 부족했다. 영수증 메모? 그것만으로는 불충분하다. 음성 기록?
그는 말을 흐렸고 증거력도 약하다. 그러나 한 가지 실마리가 있었다. 그는 내일이라고 말했다. 무언가 특정 날짜를 정해두고 움직이는 사람의 말투였다. 그럼 그걸 찾아내면 된다. 보험사고의 예정일, 혹은 만기일, 혹은 금액 지급 예정일. 그 날짜에 뭔가가 있을 것이다. 나는 서랍 깊숙이 꺼내둔 오래된 서류철을 꺼냈다. 이혼 전 그가 나 몰래 가입시킨 보험들. 그중 하나는 날짜를 보고 소름이 돋았다. 보험금 지급 가능일 십이월 십일. 오늘은 십이월 구일. 내일이 바로 그날이었다. 그는 그날 사고를 당해야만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구조였던 것이다. 그리고 보험금 수익자에는 내 이름, 즉 내가 보험금을 받는 구조로 만들어두면 그의 사망이 가장 큰 수익을 가져다주는 모델이 완성된다. 나는 이를 꽉 깨물었다. 미쳤구나. 정말. 그는 자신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을 스스로 만드는 건가? 아니면 가짜 사고로 보험금을 노리는 건가? 전자는 너무 극단적이었고 후자는 그답다. 하지만 그가 내게 책임을 뒤집어 씌우려 한다면? 나는 즉시 집을 나섰다. 도연이 마지막으로 살았던 원룸 주소를 찾아갔다. 관리실 직원은 내 얼굴을 보자마자 말했다. 아, 도연 씨? 오늘 아침에 나가던데요. 짐도 없애고. 혹시 씨씨티비 볼 방법 있을까요? 직원은 난처해했지만 말했다. 경찰 협조 들어오면 그때 가능하죠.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나왔다. 거리 곳곳이 쓸쓸했다. 그런데 순간 휴대폰에 메시지가 떴다. 내일 오전 칠 시 꼭 와. 너 있어야 끝나. 보낸 사람 도연. 주소가 하나 더 적혀 있었다. 구월계대교 밑. 나는 직감했다. 교량 아래. 아침. 보험사고. 도연의 패턴. 떨어졌다. 미끄러졌다. 떠밀렸다. 그리고 가장 쉬운 도구는 나. 나는 천천히 숨을 쉬고 메시지를 저장해 두었다. 이제 증거 하나 확보. 다음은 경찰이다. 하지만 지금 신고해봤자 보험금 사기 계획이라는 안 보이는 위험이다. 증거가 부족하면 경찰은 움직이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다른 방법을 선택했다. 직접 현장에 가서 그 남자의 계획을 깨부수기로. 다음 날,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새벽, 나는 코트를 여미고 현장으로 향했다.
교량 아래는 차가운 철골 냄새와 겨울 강바람만이 가득했다. 그리고 저 멀리 그가 있었다. 도현. 허름한 잠바를 걸치고 다리 아래 난간에 기대 서 있었다. 그의 모습은 병든 사람 연기 그 자체였다. 왔구나. 그의 목소리는 숨을 헐떡이며 약해 보였다. 하지만 나는 그 표정을 잘 알고 있다. 연기, 작은 미소, 눈빛의 계산. 도현이 말했다. 지연아, 나 이제 끝이야. 너만 서명해주면 너도 살고 나도 살 수 있어. 알지? 뭘 서명하라는 건데? 보험금. 그냥 내가 보호자인 게 맞다고 해주면 돼. 서명만 해줘. 순간 한기가 척척 내려앉는 느낌. 그는 나를 범죄 공범으로 만들려고 했다. 그리고 그가 난간을 천천히 올랐다. 바람이 세차게 불었다. 내가 떨어지면 자연사고니까. 나는 한 걸음 다가갔다. 도현, 멈춰. 그는 비웃으며 말했다. 걱정 마. 연기야. 적당히 다치면 된다. 그럼 돈 나오지. 그러더니 난간에서 한 발을 빼고 중심을 흔들었다. 봐. 이렇게 하면. 바람이 더 세게 불었다. 그 순간 그는 진짜로 발을 헛디뎠다. 나는 반사적으로 그의 옷깃을 잡아챘다. 하지만 그는 내 손을 뿌리치며 소리쳤다. 놓아. 내가 잡으면 계획이 틀어지잖아. 그 말과 동시에 균형을 잃은 그는 난간 밖으로 기울었다. 나는 악착같이 그의 팔을 붙잡았고 그대로 꽉 움켜쥐었다. 강바람이 매섭게 머리카락을 휘날렸다. 도현이 비명을 질렀다. 살려줘. 지연아, 살려줘. 나는 갈라진 목소리로 외쳤다. 이게 내 계획이었어? 떨어져서 보험금 타려던 거야? 내가 범인이 되게 하려던 거냐고. 그는 숨을 헐떡이며 말했다. 미안해, 미안해. 그냥 살고 싶어서. 살고 싶으면 여기서 올라가. 나는 마지막 힘을 다해 당겼다. 그가 털썩 바닥에 쓰러지며 숨을 몰아쉬었다. 나는 그대로 주저앉았다. 한동안 둘 다 말이 없었다. 추위와 공포, 배신감이 뒤엉켰다. 그때였다. 가까운 곳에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 나는 돌아봤다.
경찰 두 명이 다리 아래로 내려오고 있었다. 내 손에는 전화기가 쥐어져 있었다. 통화 화면이 켜져 있었다. 녹음 중. 경찰 신고 기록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들은 말했다. 신고하신 분이 김지연님 맞으시죠? 보험사기 가능성 및 사고 조작 현장 목격 내용으로 접수됐습니다. 도연은 바닥에 엎드린 채 고개를 들었다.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 사람 제 전남편이에요. 오늘 저를 여기로 유인했습니다. 경찰이 도연을 붙잡았다. 도연은 울부짖었다. 아니야. 그게 아니야. 나 떨어질 뻔했어. 경찰은 냉정하게 말했다. 방금 상황은 전부 기록되었습니다. 도연 씨 휴대폰과 김지연 씨의 녹음 내용도 확보하겠습니다. 도연은 부르르 떨며 나를 노려봤다. 내가 이걸 다 꾸민 거냐? 나는 조용히 말했다. 아니, 당신이 꾸민 걸 내가 막은 거야. 그 후 조사조서 증거 제출까지 모든 절차는 일사천리로 진행됐다. 도연이 꾸민 건 보험사기 시도 타인 명의 도용사고 조작 시도였다. 그는 결국 구속되었다. 판결문 마지막 줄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피고인은 자신의 생명까지 거래 대상으로 이용했으며 전 배우자를 사기 구조에 끌어들이려는 악질적 행위를 저질렀다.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길고 길었던 악몽이 끝났다. 그리고 딸에게 말했다. 엄마는 이제 우리 둘만 생각할 거야. 딸은 고개를 끄덕이며 내 손을 꼭 잡았다. 집에 돌아와 창문을 열었다. 겨울바람이 차갑게 들어왔지만 마음은 처음으로 따뜻했다. 나는 속삭였다. 이제 끝이다. 전 남편의 보험 사기 당신이라면 어떻게 막으셨겠습니까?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의견 한 줄이 다음 사이다 복수를 만드는 힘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더 강력한 실화극 복수 시리즈 함께 하세요.